맛있는 과자집.
맛있는 여기가 어디지? 음, 우리 길을 잃었나 봐. 오빠, 무서워.
아라뽕, 저길 봐. 집이 있어. 한번 가보자.
어머, 과자로 만든 집이잖아. 지붕은 바삭바삭한 비스킷이야.
우와, <laughs> 문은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.
너희들은 누군데 남의 집을 망가뜨리느냐?
어, 정말 죄송해요. 너무 배가 고파서.
용서해주세요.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집에 사시는 할머니는 누구세요?
내가 누군지 궁금하냐? <laughs> 내가 누군지 맞히면 용서해주지. 나는 입이 아주 크고 굵고 짧은 다리를 가졌지.
어, 하마예요. 하마, 하마.
<laughs> 아니야, 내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. 나는 입이 클 뿐만 아니라 뾰족뾰족한 이빨과 거칠거칠한 피부도 갖고 있지.
아, 아, 악어다. 악어, 악어.
음, 아니야. 난 목이 아주 길단다.
그럼 기린인가요?
기린, 기린.
아이고, 이래도 모르겠냐? 난 코가 둥글넓적하고 콧구멍이 크고 또 아무거나 다 잘 먹는다고.
맞다, 돼지구나.
돼지, 돼지.
<laughs> 이번에도 못 맞히면 너희들을 잡아먹겠다. 자, 마지막 힌트. 나는 코가 아주 길다.
어, 코가 길면, 하, 코끼리, 코끼리, 코끼리.
<laughs> 틀렸어. 그러니 이제 너희들을 잡아먹어야겠다.
잠깐, 그러면 할머니는 누구세요?
나? 나는 바로 마녀다. 가만, 가만. 너희들을 잡아먹기 전에 청소를 시켜야겠다. 어서 따라와라. 내가 돌아올 때까지 게으름 피지 말고 바닥을 다 닦아놔. 요술 빗자루야, 잘 지키고 있어라.
네, 마녀님.
마녀가 오기 전에 여기를 빠져나가자.
어떻게?
<laughs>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. 너 청소 말고 다른 건 못하지?
넌 내가 무엇으로든 변신할 수 있는 요술 빗자루란 걸 몰라?
그럼 움직이는 걸로 변신할 수도 있어?
당연하지. 자, 따르릉 따르릉 바퀴가 세 개 있는 자전거로 변해라.
자전거, 자전거. 겨우 자전거야? 자전거보다 더 빠른 걸로 변신할 수는 없어?
나를 뭘로 보고 부릉부릉 신나게 달리는 오토바이로 변해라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그럼 오토바이보다 더 큰 걸로도 변신할 수 있어?
내 실력을 뭘로 보는 거야? 잘 봐. 사람들이 많이 탈 수 있는 버스로 변해라. 얍!
버스, 버스.
그럼 버스보다 더 긴 건?
그건 바로 기차지. 난 무엇으로든 변할 수 있거든.
기차, 기차. 이야, 기차네. 요술 빗자루야, 정말 대단하다. 그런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로는 힘들겠지?
무슨 소리야? 기다려봐. 변해라. 얍!
비행기, 비행기. 라라퐁, 지금이야. 빨리 비행기에 타!
안 돼! 나를 타면 내가 변신할 수 없단 말이야!
아, 저기 봐! 외출 갔던 마녀가 돌아오고 있어!
돌아와! 돌아와!
마녀 할머니, 안녕!
마녀 할머니, 안녕!